네, 이번에 저희 아이나비에서 새로 나온 어, 플래그십 모델이죠. 케이 일레븐 에어입니다. 아, 이번에 케이 일레븐 에어는 저희가 아시겠지만 케이 나인 이후에 안드로이드 플랫폼으로 해서 두 번째로 나오는 플래그십 모델입니다. 어, 이번에 저희가 유아이적으로 많이 바뀐 부분이요. 윈도우 기반의 어떤 유니온 원에서 더 고도화된 유니온 투 에스라는 모델이죠. S는 Smart에서 저희가 더 이렇게 Smart 지향적인 어떤 내비게이션을 만들기 위한 유엑스의 어떤 가치로 두고 만든 이름이고요. 가장 다른 점은 어떻게 보면은 내비게이션 환경이 옛날에는 단방향의 어떤 정보 커뮤니케이션이었다면 지금은 사용자에게 최적화되고 사용자에게 보다 정보를 빨리 액세스할 수 있고, 또한 그 액세스 포인트는 사용자가 또 운행 중에 쉽게 더 정보를 습득할 수 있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홈 화면 같은 경우는요, 기존에는 어, 단순히 어떤 내비게이션의 메뉴를 진입을 해서 눌러서 단순히 실행되는 거지만, 지금 내비게이션 홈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최근 목적지 서른 개와 아이나비로 바로 진입할 수 있고 검색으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어, quick access point가 바로 위치합니다. 아, 또한 날씨 정보와 그 다음에 자차의 속도를 볼 수 있는 지피에스 정보를 볼 수 있는 예, 메뉴로 구성되어 있고요. 크게 하단의 글로벌 내비게이션은 다섯 가지, 아, 여섯 가지 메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는 보시는 것처럼 사용자가 관심 구간을 등록해서 교통 요약맵으로 쉽게 진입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경로 내 어떤 유고 정보를 볼 수 있는 부분, 주변 유가와 경로 씨씨티비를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예, 디엠비는 기존과 다르게 어떤 채널 리스트를 단순히 텍스트 부분으로 보는 거 아니고 썸네일로 돼서 사용자가 보다 채널을 쉽게 파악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또한 오디오도 사용자가, 어, 케이 일레븐 내에, 어, 탑재한 엠피쓰리를 커버 플로우와 어, thumbnail view로 해서 오히려 더 사용자가 음원을 쉽게 활용할 수, 어, 찾을 수 있고, 바로 퀵 액세스처럼 바로 앨범을 눌렀을 때 플레이 모드로 진입이 되고요. 우측 하단에 있는 아이나비 실행 버튼을 눌렀을 때는 바로 엔아이피 모드로 진입이 됩니다. 자, 엔아이피 모드에서 가장 다른 부분은요, 예전에 저희 아이나비는 좌측의 사이드 메뉴에서 퀵 메뉴를 이용해서 오디오라든지 디엠비로 변형을 해야 됐지만, 이번 저희 아이나비 케이 일레븐 에어에서는 사용자가 원하는, 어, 엔아이피 기능을 하단으로 이동, 그리고 디엠비 역시 상하단으로 이동을 해서 볼 수 있도록 해서 multi 엔아이피 컨디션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저희가 이번에 가장 많이 바뀐 부분은요, 또 한 가지 추가되는 티콤 플러스라는 걸 넣었습니다. 기존의 티콤 플러스는 아시겠지만은 유가 정보, 그 다음에 유고 정보, 경로내 씨씨티비 등 단순한 텍스트 기반이었다면, 저희는 저희 아이나비에서 제공되는 맵토피아의 항공, 아, 맵토피아에서 제공되는 tiled map으로 해서 사용자가 들어간 경로 내 지금 교통 상황을 손쉽게 확인을 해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씨씨티비와 유고 정보를 지도 내에 표출을 함으로써 보다 더 직관적으로 사용자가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예전에 저희가 아이나비에서 그 검색 메뉴 내에 있던 테마 검색이라는 메뉴가 이번엔 별도의 preload 형식으로 돼서 어, 새롭게 개선돼서 어떤 잡지, 어떤 주제를 가지고 잡지를 사용자에게 뭐 그달의 테마라든지 그 어떤 지역의 정보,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뭐 어떤 피오아이 정보, 관광지를 쉽게 손쉽게 볼 수 있는 어플로 만들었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비주얼이 전체 잡지같이 보이시죠? 예, 바로 비주얼 컨셉은 어떤 테마 매거진이라는 컨셉이고요. 매 달마다 어, 이 어떤 지방의 축제, 그리고 어떤 자, 같은 명소 같은 것을 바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장소를 리스트로 화면에서 손쉽게 찾을 수 있고요. 또한 보시는 것처럼 뭐 휴양림에서 어떤 간략한 어떤 상세 설명과 그 다음에 이것의 위치를 바로 확인해서 아이나비와 어, 연동이 쉽게 돼서 위치를 확인하고 목적지를 선택 후 바로 탐색 시 저희가 제공하는 어떤 피오아이 데이터를 가공한 컨텐츠 정보, 즉 그것을 테마화 시켜서 아이나비와 연동을 가진 아주 재미있는 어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재미있는 거는 저희가 이번에 벅스뮤직과 같이 그 제휴를 해서요, 사용자가 일반적으로 스마트폰에서 쓰는 스트리밍 음악 어, 환경을 어, 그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기존의 벅스뮤직의 같은 아이디 체계를 갖고 있는 분은 바로 로그인을 해서 테더링 와이파이가 붙었을 때 어, 바로 음악을, 음원을 저희 케이 일레븐에서 들을 수 있는 환경이 되겠습니다. 예, 제가 뭐 간략하게 유엑스가 이번에 케이 일레븐에 대한 유엑스를 어떻게 바뀌었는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제 뭐 저희가 앞으로 남을 뭐 투디 제품과 쓰리디 제품에서도 저희 유니온 투의 어떤 고도화된 유아이 환경을 지속적으로 이끌어 나갈 것이고, 또한 아이덴티티를 더더욱 확립을 하면서 저희 아이나비 제품을 한번 쓰신 분들은 별다른 학습을 거치지 않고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예, 저희 아이나비 어, 제품 자체의 유엑스 아이덴티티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